삼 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이 지디디알칠 개발을 마친 가운데 지디디알칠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의견이 나왔다. 이십 일 업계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내년 초 출시 예정인 데스크탑용 그래픽카드와 에이아이 노트북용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에 탑재할 메모리로 삼성전자의 지디디알칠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메모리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지디디알칠을 제품에 가장 먼저 적용하는 업체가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가 데스크탑용 그래픽카드의 경우 삼성 지디디알칠만 사용하기로 결정했다며 노트북용으로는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삼 업체의 지디디알칠을 모두 제품에 탑재할 것으로 고려 중이지만 삼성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있다고 말했다. 또한 지디디알칠의 경우 clock speed 컴퓨터 프로세서의 동작 속도가 높기 때문에 메모리와 연결된 부분의 안전성 검증 등이 중요하다며 삼성 제품만이 검증이 완료됐고 시장 선점이 이뤄진 상태라고 말했다. 이어 다만 삼성전자가 지디디알칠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달리고 있는 것은 맞지만 이러한 기조가 계속된다는 보장은 없다며 지디디알칠의 경우 공정 난이도가 크게 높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 뒤바뀔 수 있다고 덧붙였다. 지디디알은 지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에 주로 사용되는 디램으로 동영상이나 그래픽 처리에 특화된 제품이다. 최근에는 에이아이 산업이 커지면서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빠르고 전력 효율이 높은 지디디알이 서버에도 활용되며 주목받고 있다. 일각에서는 지디디알칠이 고대역 폭메모리 에이치비엠와 같이 고성능 컴퓨팅 작업을 보조할 차세대 메모리로서 시장 잠재성이 높다는 평가도 나온다. 또 다른 메모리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지디디알칠을 이용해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에이치비엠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며 에이치비엠 대비 전력 소모가 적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에이아이 시대의 응용처가 넓어질 전망이라고 말했다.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사업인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경쟁업체에 밀린 삼성전자가 지디디알칠 시장을 선점하며 새로운 동력을 얻게 됐다는 분석이다. 한편 삼성전자는 지난해 칠월 업계 최초로 삼십이 지비피에스 속도의 십육 지비 지디디알칠을 개발한 데 이어 지난달에는 이십사 지비 지디디알칠 최초 개발을 완료했다. 해당 모델은 사십 지비피에스 이상의 속도 구현이 가능하며 전작 대비 전력 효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 칠월 지디디알칠을 공개했다. 해당 제품은 삼십이 지비피에스의 동작 속도 구현이 가능하며 사용 환경에 따라 최대 사십 지비피에스의 속도를 구현할 수 있다. 미국 마이크론도 지난해 최대 속도 삼십이 지비피에스의 지디디알칠 개발을 완료하고 연내 양산을 준비 중이다.